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시온 찬양대 아, 아마 가운을 흰색을 입고 있는 거 보니까 작년 여름 때쯤 불렀던 찬양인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동산교회 성도님들이 아, 빨리 성전에서 모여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 하는 뭐 그런 여러 가지 어, 간절한 마음들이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어, 하나가 바로 아, 빨리 그 성전에서 어, 시온 찬양대를 비롯한 여러 찬양대의 찬양을 좀 라이브로 들었으면 하는 마음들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안타깝게도 어, 예배가 비록 우리 교회에서 모이, 모이, 모인다 할지라도 당분간은 이 찬양대의 이런 찬양을 듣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바이러스 감염을 좀 최대한 예방을 하기 위해서 우리 찬양대가 연습을 하고 또 이렇게 찬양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솔리스트들을 중심으로 특송 위주로 예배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속히 우리가 찬양대의 찬양을 듣기를, 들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오늘 저는 진실하신 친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주목하여서 볼 때에 두 가지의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경우는 그 사람이 너무 사랑스러울 때 주목해서 보고요. 반대로 또 어떤 경우는 사람이 너무 미울 때에도 역시 주목해서 그 사람을 봅니다. 근데 오늘 시간 관계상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사무엘상 십팔 장 구 절에 보면 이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돌아온 바로 그날 이후로 사울 왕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사울이 어떤 마음으로 주목했는지 잘 알고 계시겠죠? 사랑스러워하는 마음으로 주목했을 리가 있겠습니까? 증오하고 질투하는 마음으로 주목하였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다윗을 죽이고 싶은 그 마음으로 주, 어, 주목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이유를 잘 알고 있습니다. 어, 다윗이 이제 골리앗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그 여인들이 이스라엘 군대를 맞이하면서 어떻게 노래를 불렀습니까? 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어, 다윗이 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라고 그렇게 노래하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노래를 들은 이후로 어, 사울은요, 다윗을 그냥 마음속으로 아유 저놈 미워 죽겠다, 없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마음으로만 생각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다윗을 죽이려고 행동으로까지 옮긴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를 들면 사울은 이 다윗을 이 벽에 박기 위해서 실제로 창을 집어 던졌다고 했습니다. 그때에 다윗은 무엇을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까? 악령에 시달리고 있던 사울을 위해서 수금을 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얼마나 고마운, 고마운 상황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이려고 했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사울은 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어, 자신의 딸을 이용합니다. 딸 미갈과 결혼을 제안하면서요, 무엇을 요구합니까? 이 결혼 어, 지참금으로 다윗 그 블레셋 사람의 포피 백 개를 가지고 오라고 요구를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을 정말로 사위로 삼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죽기를 간절히 바랐기 때문에 그런 이상한 제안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 미갈과 결혼한 그 이후에도 사울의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객을 보냅니다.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죠. 이 외에도 어, 사울은 틈만 있으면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자, 이러한 사울을 볼 때마다 다윗의 마음이 어땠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얼마나 원통했겠습니까? 왜냐하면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자기가 이스라엘 민족이나 또 사울왕 개인적으로 개인에게 그 어떤 잘못도 그 어떤 허물도 행한 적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뒤에서 사울 비방 한마디 비방 한마디 한 적도 없었습니다. 대신에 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골리앗을 죽인 민족의 영웅이었죠. 그리고 또 악령에 시달리는 사울에게 수금으로 치료해 주었던 그런 치료자였습니다. 또 미갈과 결혼하였던 사울의 사위였고, 특별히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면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어떻게 행하였다고요? 지혜롭게, 지혜롭게 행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온 이스라엘과 유다가 다윗을 사랑하였더라고 한 것이죠. 자, 따라서 이 어, 바로 이렇게 귀한 그 다윗을 이 어, 사울이 죽이려고 하였을 때에 그때 다윗이 얼마나 마음이 황당했겠습니까? 그런데요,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들 주변에도요, 이 사울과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 봐도 내가 그 사람에게 특별히가 아니라 요만큼도 잘못한 것이 없어요. 손해를 끼친 것이 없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틈만 있으면 나를 공격하고 나를 물어 뜯으려 하고 그냥 속으로 난 저 사람 마음에 안 들어 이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내가 하는 일들마다 비판하고 비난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사울 같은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을 볼 때마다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합니까? 다윗처럼 정말 원통하고 분하다 하는 생각을, 또 억울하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바로 우리가 이러한 상황 속에 처해 있을 때에 하나님은요, 언제나 두 가지를 가지고 두 가지를 두 가지로 우리 가운데 역사를 하십니다. 그냥 하나님은 이런 억울한 상황을 이렇게 지켜만 보신 것이 아니라 두 가지의 방식으로 일하시는 분이신데요. 먼저 첫 번째는 우리를 괴롭히는 사울을 제거해 주십니다. 손을 봐주십니다. 그때가 사실은 제일 통쾌할 때죠. 신바람 날 때 아닙니까? 나를 괴롭히는 그 사울 같은 원수를 하나님이 손을 딱 봐주시면 와, 얼마나 뭐 시원하고 후련합니까? 그런데요, 그러지 않을 경우들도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손을 봐주지 않으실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때는 우리에게 친구를 보내어 주십니다. 사람을 붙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하나님은요, 사울을 치시지 않고 대신에 사울에게, 아, 바, 사울을 치지 않고 다윗에게 누구를 보내주, 누구를 친구로 보내주셨습니까? 요나단을 친구로 보내주셨습니다. 사실 이 요나단이 다윗과 친구가 된다는 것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죠. 왜냐하면 이 요나단은 가장 강력한 사울의 후계자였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스타로 다윗이 떠오르게 됐을 때에 그때부터 본의 아니게 라이벌 관계가 되어지지 친구가 된다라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었죠. 그리고 또 그 신분에 있어서는 어떻습니까? 요나단은 이 왕자였지만 다윗은 천한 목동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나단이 다윗에게 어떤 친구가 되어줬는지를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무엇같이 사랑하였다고요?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요나단은 다윗을 그냥, 그냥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사랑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생명처럼 귀하게 그렇게 사랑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면요. 삼 절에 보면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뭘 맺었다고요? 두 번째로는 언약을 맺었다고 했습니다. 어떤 언약일까요? 끝까지 함께할 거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는 언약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사 절 말씀 보십시오. 사 절은 다윗이, 아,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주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요나단이 입고 있는 겉옷과 다윗이 입고 있던 겉옷은 비교가 됩니까? 요나단이 입고 있는 겉옷은요, 그냥 단순하게 비싼 옷이 아니었습니다. 그 옷은 아무나 입고 다니는 그런 옷이 아니었고 왕족만이, 왕자만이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옷을 자격도 없는 다윗에게 입혀 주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사 절, 사 절 하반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 절을요. 우리 다 같이 사 절을 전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아멘.
아멘.
지금 옷만 주었던 것이 아니라 군복, 칼, 활, 그리고 띠도 그리했다고 했습니다. 무장을, 무기를 준 것이죠. 얼마나 좋은 친구입니까? 바로 이런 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다윗은 그 사울의 집요한 추격을 피해서 마침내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요나단의 도움이 없었다면, 요나단의 위로가 없었다면 요나단의 조언이 없었다면 다윗이 어떻게 견뎌낼 수 있었겠습니까? 따라서 우리들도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와, 내게도 많은 친구가 있지만 요나단 같은 친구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신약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벌써 우리에게 요나단 같은 친구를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벌써 우리가 그런 친구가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친구가 누구일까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인데요. 우리 집에 있는 분도 다 함께 찾으면 좋겠고, 우리 본당에 히터를 좀 꺼주면 좋겠어요. 너무 더워서 앞쪽에. 예, 예, 예. 봄이 왔습니다. 겨울이 아닌 만큼 마음이 겨울이지 계절은 봄입니다. 그래서 히터를 조금 줄여주면 좋겠습니다. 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얻으신 줄 알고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습니다. 아멘. 지금 어, 누가 우리의 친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고 너희는 나의 종이다, 나의 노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어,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우리를 친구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실은 이 말씀이 잘 와닿지 않죠, 우리한테. 왜냐하면 예수님과 우리가 친구라니, 우리의 왕이시요, 우리의 무슨 뭐 하나님이시요, 이건 피부에 와닿는데 친구란 말이 와닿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우리들은 죄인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친구가 됩니까? 다윗이 요나단과 친구가 되기가 불가능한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과 친구가 되는 것은 더더욱 더 불가능한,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요나단이 다윗에게 그랬던 것처럼 자기 생명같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허물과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은 요나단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어떤 어떤 언약을 맺으셨습니까? 바로 예수를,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 사함을 얻게 된다는 언약, 또 세상 끝날까지 너희를 떠나지 않을 거, 않고 함께하리라는 그런 언약, 변치 않은 언약을 또 예수님이 맺어주셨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 예수님은 요나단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에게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무슨 옷요? 죄인의 더러운 옷을 벗겨버리고 의인의 거룩한 옷을 입혀 주셨는 줄 믿습니다. 아무나 입을 수 없는 예수님만이 입을 수 있는 그 옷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예수님은 요나단처럼 우리에게 우리를 무장시켜 주십니다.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혀서 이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칼을 주시고 방패를 주시고 투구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윗에게 요나단과 같은 친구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겐 예수님 같은 그런 친구를 우리에게 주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이제 저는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에게도 친구 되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은 모든 사탄의 공격들을 막아내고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따라서 이번 한 주간 참 어느, 참 길고 지루한 그런 한 주간입니다만은 우리에게 누가 계시다고요? 친구 되신 예수님이 계셔서 사랑하시고 또 우리와 약속하시고 우리를 무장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거룩한 옷을 입혀주시는 그 예수님의 친구 되신 예수님이 우리 곁에 있음을 기억하고 그 주님만 우리가 바라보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